학교마다 진로진학 상담교사가 배치될 정도로 청소년기의 진로지도 중요성이 강조되고 있는데요. 교사가 아닌 각계각층의 사람들이 자신의 진로 경험을 학생들에게 들려주는 문화도 늘고 있습니다. 김진아 기자입니다.
원주의 한 중학교, 교실 푯말마다 다양한 직업군이 써져 있습니다. 경찰과 교수, 의사, 군인, 사업가, 주방장 등 서른세 개의 다양한 직업에 대한 강의가 열리고 학생들은 장래에 되고 싶은 직업군을 선택해 수업을 듣습니다. 이 직업은 실질적으로 어떤 일을 하는지, 만족도와 연봉은 어떤지, 이 직업을 얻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해야 하는지, 서른세 명의 일일 교사는 자신의 경험담을 바탕으로 학생들에게 진로 선택에 대한 조언을 아끼지 않습니다.
어떤 목표나 꿈이 있어야지 통역사도 될 수 있고 내가 통역사가 아닌 어학을 하기 위해서도.
막연히 동경했던 직업에 대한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이야기를 들을 수 있어 학생들의 호응도 좋습니다.
하나의 직업인 줄 알았거든요, 통역사가. 근데 통역사도 종류가 여러 가지인 걸 알았고요. 이 통역사의 중요성이 참 크다는 것도 알게 되었고.
자신의 직업에 학생들이 관심을 갖고 진로 선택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뿌듯함에 직업 설명회 참여자는 해마다 늘고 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부분이 측량인데 이 부분에 관해서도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학생들이 있어서 아주 가슴이 뿌듯하고.
아, 작년에 참석하신 분들은 다시 참여하고 싶어 하시고요. 올해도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교통비 등의 강의료가 일체 주어지지 않고 학교 차원의 감사장이 전부지만 청소년을 위한 기성세대의 교육 기부는 점차 확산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진아입니다.